네, 안녕하세요. 시스템 배팅 프로그램 분석기 유아벳입니다. 오늘은 라이브로 해서 시스템 사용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실시간으로 프로그램을 실행하는 것이니 전혀 조작이 없고 거짓이 없도록 증명해 보이고자 이렇게 라이브로 보여드립니다. 저희가 무료 배포하는 프로그램을 받으시면 이렇게 나타나게 됩니다. 사이트와 연동되어서 아이디, 패스워드를 입력하시고 로그인을 클릭하시게 되면, 어, 사이트에 충전된 금액이 보유머니가 여기에 나타나게 됩니다. 오늘은 단돈 백 원으로 백 원을 하루 이십사 시간 오만 원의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실제로 제가 로그인해서 보여드려도 되나? 여기 로그인을 하게 되면 패스워드, 아이디와 패스워드가 노출되기 때문에 가상 모드로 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가상 모드를 클릭하십니다. 금액 설정 부분에 마틴으로 설정합니다. 일 단계 백 원입니다. 이 단계 사백삼십 원입니다. 삼 단계 천팔백칠십 원입니다. 사 단계 팔천백 원입니다. 사 단계까지 설정하시게 되면 자본금은 삼만 천오백 원만 있으면 됩니다. 오 단계 십오만 삼천, 아, 예. 오 단계 삼만 오천백오십사 원입니다. 오 단계까지 설정하시고 싶으신 분은 자본금이 십삼만 육천구백육십이 원이 있으시면 됩니다. 대부분 사 단계 때 불안하신 분은 오 단계, 육 단계까지 설정하시면 되고요. 적정 금액 몇만 원 정도 이 하루에 나는 욕심 없이 만 원, 이만 원만 벌겠다 하시는 분은 적정 수익이 나왔을 때 중지를 시켜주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저는 칠 단계까지 설정해 보겠습니다. 칠 단계까지 설정하신다 그러면 금액은 이백육십만 원 정도까지 필요한데 칠 단계까지 올라갈 일은 없습니다. 그러나 예비 차원에서 칠 단계까지 설정을 하고 이백육십만 원 가지고도 하루에 오만 원의 수익을 낼 수 있고요. 그 밑에 육 단계까지 하루 육, 하루에 육십만 원, 자본금 육십만 원 가지고도 하루 오만 원의 수익을 낼 수, 내실 수 있으니 참고하시면 됩니다. 사 단계까지 삼만 천 원, 삼만 천오백 원, 사 단계 십삼만 육천 원 필요하고요. 음, 사 단, 사 단계가 삼만 천오백 원, 오 단계가 십삼만 육천 원, 육 단계가 육십만 원 정도 필요합니다. 여기서 설정, 이렇게 설정하시고 난 다음에 세팅 완료를 누르십니다. 여기에 숫자가 보이는 거는 오 단계 때 사 단계까지 풀어지고 오 단계 때 만약에 패배했을 경우에 이 숫자만큼 육 단계가 가기까지 한 타임씩 휴식을 일을 설정하면 한 타임을 쉬어주는 거고, 이를 클릭하게 되면 두 타임을 쉬었다가 육 단계가 들어가게 됩니다. 저는 연달아서 하겠습니다. 세팅 완료 누르시고요. 지금 라이브이기 때문에 지금 시간은 오늘이 이천십팔 년 시월 십일일, 십일일. 지금 시간은 오후 여덟 시 삼십일 분입니다. 시작. 데이터 설정은 저는 분석으로 하시게 되면 칠 일차, 이게 지금까지 데이터베이스를 가지고 분석을 하는 거고요. 출 바꾸기는 출발, 좌우를 바꾸는 겁니다. 선택은 출발, 줄수, 홀짝을 변경하실 수 있습니다. 저는 선택을 하겠습니다. 택, 줄, 줄, 출발, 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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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 이렇게 한번 선택, 세팅을 해보겠습니다. 자, 배팅 시작을 누릅니다. 배팅 시작이 되었습니다. 지금 현재 라이브로 하고 있는 겁니다.
버-, 배팅 시작 버튼을 누르니까 프로그램이 사백구십사 회 자, 사, 자 각 백 원씩 배팅이 보이시죠? 백 원씩 배팅해서 어느 세월에 돈을 하루에 오만 원을 버느냐라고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저희 이 프로그램은 파워 키노 사다리입니다. 파워 사다리 하루, 하루에 이백팔십팔 회차, 파워 사다리 하루 이백팔십팔 회차 진행, 키노 사다리 하루 이백팔십팔 회차 진행, 파워 키노 합쳐진 파워 키노 사다리는 하루 오백칠십칠 회차 아니면 오백칠십팔 회차까지 진행됩니다. 자, 우리 프로그램은 칠십, 최소 칠십오 퍼센트, 최소 칠십오 퍼센트의, 퍼센트의 성공률을 자랑합니다. 대략 지금 육백 회차 기준으로 봤을 때 오백이십 회차에서 사백오십 회차 정도의 이상의 성공률을 가지는데 백 원 곱하기 사백오십 기본 계산만 하셔도 사만 오천 원이 나옵니다. 자, 지금 오늘 배팅 성공했는데 적중했죠? 구십 원 벌었습니다. 이 구십 원 가지고 이거는 사이트 수수료를 제외한 일 점 구오 퍼센트를 계산해서 그렇습니다. 구십 원을 가지고 이십사 시간이 흘렀을 경우 정말 제 말이 사만 오만 원을 벌 수 있는지, 백 원 가지고 사만 오만 원을 벌 수 있는지 제가 내일 다시 시월, 오늘이 시월 십일일 오후 여덟 시 삼십일 분에 시작했으니까 내일 시월 십이일 오후 여덟 시 삼십 분에 켜서 이 프로그램을 그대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조작이 아니라는 부분에서는 이 프로그램 자체에 로그 기록이 있기 때문에 전부 다 보여드릴 수 있습니다.
즉, 이 프로그램은 여러분들이 삼만 원, 십삼만 원, 육십만 원 정도 가지고 하루에 오만 원씩 매일같이 수익을 낼 수 있는 자동 프로그램입니다. 여러분들 게임 켜놓으시고 컴퓨터 켜놓으시고 뭐 학교 가시거나 대학교 가시거나 직장 출근하시게 되는데 저희 프로그램을 켜놓으시고 퇴근하시게 되면 자동적으로 돈이 벌어져 있는 겁니다. 못 믿으시겠으면 저희 가상 모드로 해서 테스트 충분히 해보시고 실제 금액을 충전하셔서 베팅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내일 이 결과값을 보러 다시 실시간 라이브로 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유아벳입니다. 유아벳 접속하시면 유튜브 이 사이트로, 사이트로 접속하셔서 동영상을 참고하시면 충분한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리고 카카오톡 친구 추가는 이 주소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탑기어 케이오알입니다. 감사합니다.